안녕하세요. 꼬알여사입니다. 오늘은 사소한 행동이 가져올 수 있는 커다란 파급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디테일의 힘이란 책에서 읽은 내용입니다. 세계 최초의 우주비행사 가가린은 어떻게 세계 최초의 우주비행사로 역사에 기록될 수 있었을까? 가가린은 천구백육십일 년 사월 십이일 구소련의 우주비행사로 세계 최초 팔십구 분간 우주를 비행하였습니다. 당시 가가린은 열아홉 명 지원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우주비행사로 최초 결정되기 일주일 전 스무 명의 지원자가 비행선 보스토크 일 호에 직접 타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어요. 모든 지원자들은 신발을 신은 채로 우주선에 오르는데 가가린만 신발을 벗고 우주선에 올랐어요. 가가린의 이런 남다른 행동이 비행선 설계사의 눈에 띄었고 설계사는 자신이 심혈을 기울여 만든 우주선을 아끼는 스물일곱 살 청년의 행동을 보고 우주비행사로 사명을 부여한 것입니다. 또 하나의 사례입니다. 사소한 행동 하나가 그 사람의 진면목을 보여주어 성공으로 이끌어준 사례인데요. 어느 날 오후 갑작스러운 소나기에 한 노부인이 비를 피하러 백화점에 들어갔습니다. 백화점의 점원들은 비를 맞는 노부인에게 무관심했고 노부인은 직원들의 눈치를 보면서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백화점 말단 직원이었던 페리가 노부인에게 다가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며 편안하게 비를 피하려며 의자를 내주고 쉬도록 하여 주었습니다. 노부인은 비가 그친 뒤 돌아가며 페리에게서 명함을 한 장 얻어갔는데요. 몇 달 후 백화점에 이 년치 매출에 해당하는 거액의 주문 요청 편지가 왔습니다. 이 계약의 담당자로 페리를 꼭 보내달라는 요청과 함께요. 이 편지를 보낸 사람은 바로 백화점에서 비를 피했던 노 부인으로 그녀의 이름은 마가렛 모리슨 카네기, 철강왕 앤드류 카네기의 어머니였습니다. 그리고 페리는 그 이후 카네기의 오른팔이 되었다고 합니다. 모든 행동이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파급 효과를 일으킬 수 있다는 스콧 애덤스의 말이 있습니다.
이처럼 사소한 행동 하나가 성공의 기회가 될 수 있듯이 생각지도 못한 사소한 행동 하나로 그동안의 모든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공든탑이 무너지는 것은 단 하나의 돌에서 비롯될 수 있음을 생각해야겠어요. 지금까지 꼬알여사였습니다. 늘 여운이 남는 이야기로 여러분에게 찾아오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심 더 많은 이야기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